지금 이제 마술하는 곰이 제주를 알리는 마술을 준비해 왔는데요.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한국말 못 알아듣거든요. 근데 되게 알아듣는 척 잘해주고 있어요. <laughs> 물 마술이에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아무 이상 없는 물이 있고요. 뚜껑 받아주시고요. 자, 여기 있는 물을 제가 손으로 덮고
Wow. Very good. Wow.
놀랍게도 물이 멈춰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쑤시개를 준비했어요. 이쑤시개로
Wow. Amazing. Amazing.
1, 2, 3. 놀랍게도 물로 보여드리는 신기한 마술이었습니다. Thank you!